자신이 꼰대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법. 세상에는 노력으로 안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한다. 이게 꼰대라고? 노력이 기본이지. 이걸 꼰대라고 하는 것도 좀 웃기지 않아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안 되는 일이 없는 건 아닌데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. 노력 안 하면 제로고, 노력 안 하면 zero two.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왜 저러고 사나 싶다. 이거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왜 저러고 사나 싶은 친구도 있지만 미꾸라지 하나가 전체를 흐린다고 그 친구로 인해서 그 전체를 판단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동년배 중에서는 내가 제일 젊어 보이는 것 같다. 그런 편은 안 되나? <laughs> 그런 편이긴 해. 모임에서 정신 차리고 보면 나만 말하고 있다. 아, 이건 전 아닙니다. 내 농담에 내가 제일 크게 웃는다. 아, 이것도 아닙니다. 나가서는 거의 입 다물고 있어요. 평소에 방송에서 이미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나가서는 그냥 조용합니다. 늙으면 죽어야지가 입버릇이지만 솔직히 죽기 싫다. 이런 말 자체를 안 합니다. 너 몇 살이야? 어디다 대고. 너 내가 누군지 알아? 그냥 어쩐지 입에 착 감긴다. 이런 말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아니고요. 내 주변에는 좋은 말 해주는 사람만 있다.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어떡해요? 실은 주변에 사람이 없다. 이 씨발. <laughs> 야, 이 개 같은 거! 8번에 밑밥 깔아놓고 9번에 바로 라이트 훅 들어오네. 계열밖에 안 해 진짜. 하지만 나는 꼰대가 아니다. 아니 이거 부정하면은 또 니가 꼰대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다. 존나 트릭을 개 걸어놓고 무조건 당첨이잖아 이거! 그냥 어떻게든 꼰대 만들라고. 나는 꼰대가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. 결과가
동그라미를 3개 이상 체크했다면 주의, 5개 이상 체크했다면 위험, 8개 이상 체크했다면 비상. 결과는 남 보여주지 말고 본인만 알고 있기를 추천함.
야씨, 나 이거 방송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. 저는 봤을 때 4개 정도. 전 꼰대 아닙니다. 이럴 때 꼭 댓글에 이거 달랜다. 꼰대 특 자기 꼰대 아니라고 함. 진짜 계열받는 댓글 진짜. 벌써 영상 업로드 될 거 생각하니까 콧구멍이 벌렁벌렁 하는구나..